에? 거, 거짓말이지? 빨리 그렇다고 말해. 정말이에요. 저 결혼해요. 츠바키 씨가 결혼을 한다뇨. 누구랑 사귄다는 얘기도 처음 듣는데요. 도대체 어떤 놈이야. 어디서 굴러먹었는지도 모를 놈한테 츠바키를 넘길 순 없지. 맞아요. 저희가 검증 좀 해봐야겠어요. 걱정 말아요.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이제 곧 그 사람이랑 저녁 먹을 시간이니 이만 가볼게요. 잠깐만 기다려봐. 왜 그러세요, 아미 씨? 크크크. 우리를 얕보면 안 되지. 우리가 너를 얼마나 오래 알고 지냈는데. 너 지금 결혼하기 싫은 거잖아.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미 씨? 제가 지금 얼마나 행복한데요. 평소 보여주던 미소랑 다른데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는 못 속인다고요. 정말 네가 그 남자에게 엿먹고 싶은 거면 진심으로 축하해 주겠지. 하지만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사실대로 말 좀 해봐, 츠바키. 우리가 엿먹게 해줄 테니까. 맞아요. 적당히들 하세요. 츠바키 씨, 왜 그래? 뭐죠? 제가 먼저 행복해지는 게 싫어서 질투하는 건가요? 그런 게 아니라고요. <laughs> 우습네요. 있죠? 애초에 저와 두 사람은 격이 달라요. 저는 사이다 재벌가의 딸이고 당신들은 평민일 뿐이죠. 신분이 다르다 보니 제가 당신들보다 더 행복한 건 당연한 거죠. 아시겠어요? 네? 그럼 전 갑니다. 앞으로 여러분이랑 만날 일은 없을 거예요. 츠, 츠바키 씨, 잠깐만요. 츠바키. 저는 츠바키라고 합니다. 사이다 재벌가의 딸인데다가 외모도 수려하고 머리도 좋고 어릴 적부터 많은 것들을 배워와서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 제게 저런 친구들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분명 그렇겠죠. 아버지, 켄타 씨 아버님, 켄타 씨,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딸 때문에 기다리게 만들어 미안하군. 아니요, 괜찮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일찍 온 저희 잘못이죠. 그래 그래, 츠바키 씨 잘못이 아니야. 둘 다 참 참하구만. 츠바키가 켄타군을 선택한 이유도 알 것 같네. 그래도 벌써 츠바키가 결혼을 하게 될 줄이야. 심지어 그 상대가 월드 공업사장의 아들이라니. 참 대단한 상대를 찾았구나, 츠바키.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님? 천하의 사이다 재벌가와 비교하면 저희 아버지는 아무것도 아니죠.
에이, 아니야. 네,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사이다 재벌가와 한 가족이 될 수 있어서 참 영광입니다. 벌써부터 결혼식이 너무 기대가 되네요.
얼른 츠바키 씨가 웨딩드레스를 입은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해주시니 감사하네요. 아, 저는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어라, 츠바키 씨, 화장실 가신 거 아니었나요? 켄타 씨, 이제 약속 지켜주실 거죠? 약속? 무슨 약속 말인가요? 장난하지 마세요. 제가 당신과 결혼하면 제 친구들은 건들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아하, 그거? 그쪽 부하들이 아미 씨랑 코하루 씨 따라다니게 하는 거 그만하세요, 이제. 못하겠는데? 왜죠?
왜긴, 혹시 결혼식을 코앞에 두고 갑자기 못하겠다고 하면 곤란하잖아. 그니까 결혼식 끝나고 혼인신고할 때까지는 안 돼. 그러지 마세요. 허튼 수작 부렸다간 내 명령 하나에 네 친구들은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 너무해. 그런 말해도 소용없어. 난 아빠 회사를 이어받고 사이다 그룹을 손에 넣어 일본 최고의 부자가 될 거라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어. 일본 최고의 부자요? 그래. <laughs> 솔직히 소문이 먼저여서 사이다 재벌의 진짜 실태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 꽤 많은 돈을 모아놨을 거 아니야? 그 돈도 이제 다 내 거라고. 자, 이제 돌아가자고. 너무 늦으면 네 아버지가 의심하실 거 아니야? 네, 그렇습니다. 이 결혼은 친구들이 말했던 대로 제가 원하는 결혼이 아닙니다. 어느 날 켄타 씨가 제 앞에 나타나 자기와 결혼하지 않으면 제 친구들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아미 씨와 코하루 씨를 지켜낼 수만 있다면 나는 어찌 되든 상관없어. 내 행복은 아미 씨와 코하루 씨의 행복이니까. 다음 날. 어, 코하루 씨, 아미 씨는... 아 참, 코하루 씨도 이젠 없죠?
맴맴맴 피오스 피오스 저녀녀녀녀 매미.
어, 레온 씨.
어, 츠바키 안녕?
뭐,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매미의 마음을 이해하는 중이야.
왜죠?
엿장수랑 에어가 퀴즈를 냈거든.
퀴즈요?
응, 참매미랑 애매미랑 저녁매미의 울음소리 차이가 뭐냐?
아하.
일단 참매미랑 애매미는 들어봐서 아는데 저녁매미는 잘 모르겠단 말이지. 너는 알아?
어, 아니요.
나는 저녁저녁매미가 아닐까 싶어. 아니면 저녁저녁 맴매미인가?
글쎄요.
뭐야, 츠바키라면 알 줄 알았는데.
그럼 저는 바빠서 이만 가볼게요.
에? 그건 내 대사잖아. 초상권 침해라고, 초상권 침해. 역세권 아닌가? 인권 침해였나?
저작권 침해를 말하고 싶으신 거죠?
아, 그거 또 깜빡했네. 난 참 바보 같다니까.
진짜 가볼게요.
츠바키.
왜, 왜 그러시죠?
연 먹여줄게. 꼭 연 먹이고 말 거야.
네? 무슨 말씀이세요?
그럼 난 매미 울음소리 연습 좀 더 할게. 또 보자, 츠바키.
왜 레온 씨가 아미 씨 대사를 하는 거지? 어찌된 일일까요? 아니, 레온 씨 생각을 읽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의미 없는 짓이죠. 아, 전화가 왔네요. 아마 켄타 씨겠죠?
여보세요? 방금 부하한테 연락이 왔는데 말이야. 츠바키 씨 남자 만났다며? 설마 바람이야?
아니요.
그래, 사실은 알고 있어.
그렇겠죠. 도청기를 듣고 계시잖아요.
알고 있었구나. 근데 그 남자는 누구야? 뭐 개그맨이야? 사이다 재벌가의 딸이 그딴 놈이랑 놀아나다니. 뭐 바람만 아니면 됐지만. 아, 맞다.
뭐가요?
다음 주에 내 손에 들어올 그 저택 좀 보여줘봐.
네?
너네 집에 좀 데려가 달라고.
저희 집에요?
그래, 사이다 재벌가의 집인데 장난 아닐 거 아니야. 결혼 전에 좀 봐두려고. 싫다는 말 할 생각 말고. 덤으로 네 어머니한테도 인사 좀 드려야겠어.
알겠어요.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보자고.
네. 시간은 빠르게 흐르고 켄타 씨와의 결혼은 가까워져 갑니다. 켄타 씨와 결혼하면 아미 씨나 코하루 씨와 함께 웃고 떠들던 행복한 날들은 이제 없겠죠. 하지만 이건 제가 선택한 길입니다. 아마 그 둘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버틸 수 있겠죠. 그렇게 토요일.
와, 이 동네 장난 아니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집이겠지? 이거야?
아니요.
설마 이거?
아니에요.
그럼 뭔데?
여기에요.
어, 여기구만. 에?
어, 어라?
농담하는 거지? 어서 오게나 켄타군.
저희 딸이 신세 많이 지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장난하는 거지 지금? 사이다 재벌가가 이렇다고? 대부호라는 소문은 그냥 허풍이었어? 왜 그러지? 사양 말고 어서 들어오게나.
들어와요. 보리차도 준비해놨으니까요. 전병은 좋아하시나? 마트에서 전병을 싸게 팔길래 사다 놨어요. 한번 먹어봐요.
저 전병은 보통이 아니야. 와서 한번 먹어보게.
아, 아버지, 어머니.
뭐, 말도 안 돼. 내 시간 돌려내. 아, 뭐야 진짜 이거. 츠바키.
왜 그러시죠?
결혼은 그냥 없던 걸로 해.
네?
차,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 알아서 다행이네. 아, 짜증나. 가버렸구만.
그러게요. 아버지, 어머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아, 이건 말이지.
삼 일 후.
아, 열받아 죽겠네. 츠바키, 부하놈들도 조사 좀 똑바로 하라니까 정말. 대부호는 개뿔. 쓸만한 놈이 하나도 없네 진짜. 에? 츠바키네. 뭔 낯짝으로? 참, 그래, 스트레스나 좀 풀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켄타씨.
안녕은 개뿔. 너 때문에 내 인생 설계 다시 해야 하잖아. 어떻게 해줄 거야? 설마 그딴 쓰레기 같은 집에 살 줄이야.
그건 집이 아닌데요.
에? 뭐라는 거야?
저희 집 창고예요.
에? 무슨 말이야?
저희 집 보실래요? 영상통화로 바꿀게요. 자, 이게 저희 집이에요.
뭐야 이 으리으리한 집은?
저희 집이라니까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사를 했었나 봐요.
이, 이사를 갔었다고? 무슨 말이야 그게? 아니 그럼 사이다 재벌가가 대부호라는 사실이 허풍이 아니었던 거야?
글쎄요. 대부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네요.
야, 그냥 파혼은 없던 걸로 하자. 나랑 결혼해.
거절할게요.
웃기지 마. 내 부하들이.
당신 부하들요? 이 사람들 말하는 건가요?
어, 내 부하들이 왜 거기 있어?
글쎄요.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얘네 원래 경호원 출신이라고 그렇게 쉽게 당할 리가. 켄타, 큰일 났어. 왜 그래, 아빠? 도망가야 해.
도망을 가다니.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
아니, 설명을 똑바로 해줘야지.
도망가게 둘 것 같아? 어, 누, 누구냐 넌? 절대 그냥 보내지 않을 거예요.
너, 너는 츠바키 친구들 아니야?
크크크. 우리는 츠바키 엿먹이기 부대야.
츠바키 씨의 행복을 이뤄주는 사람들이에요.
잘은 모르겠지만 대체 용건이 뭐냐? 용건은 무슨. 츠바키의 행복을 짓밟으려고 한 너희들을 참교육하려고 왔지.
그냥 둘 생각 없으니까 각오하세요.
허참, 고작 니들끼리 뭘 어쩌겠다는 거야? 아빠도 고작 계집애 두 명 가지고 뭘 그리 겁을 먹었어. 난 격투기도 배웠다고. 얘네 정도는. 아니야, 얘네들이 아니라고. 그 녀석들이 온다니까. 에? 하여튼 빨리 도망가. 어딜 도망가니? 우리가 도망가게 둘 것 같냐?
뭐야, 니들 설마 사이다 파냐?
딩동댕동. 정답.
그 소문이 진짜였어? 사이다 재벌이랑 연줄이 있다니. 그래서 내 부하들도.
아니, 사이다 재벌과는 관계없어. 우리는 그저 츠바키 엿먹이기 부대원들일 뿐이야.
아까부터 자꾸 뭐라는 거야?
아이고, 다 끝이구나 이제.
아니, 근데 왜? 만에 하나 사이다 파랑 연줄이 있다고 해도 아무랑도 연락 못하게 해놨는데 행동도 다 감시했었고.
안녕.
안녕하세요.
어, 너 츠바키랑 같이 있던 이상한 놈 아니냐? 너한테 뭐라고 한다, 야. 내 동생 욕하지 마.
형 얘기하는 거야.
아이고야, 내 얘기하는 거면 상관없어.
진짜?
하지만 츠바키에게 상처 준 건 용서할 수 없어.
응, 절대 용서 못하지.
이놈들 짓이야. 분명 이놈들 때문에 정보가 샌 거야. 에? 아빠 이놈들 알아? 이놈들은 우구모리 형제야. 우구모리 레온과 마모루. 그 천하의 우구모리 그룹의 경영자라고. 뭐? 이렇게 띨빵한 놈이? 마모루, 나 브로켄 주니어 됐어.
브로큰 하트겠지, 형.
아니, 근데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놈들 때문에 새어나갔는데? 우구모리 레온은 사람을 파악하는 눈이 정확해. 그때 츠바키를 보고 이상하다는 것을 눈치챘겠지. 그리고 우구모리 마모루가 원인을 찾아봤을 거야. 일류 해커라는 소문도 있을 정도니까.
오, 거의 정답에 가까운데. 너희는 우리들의 소중한 친구를 힘들게 했어. 이제 이 세상에 발 디딜 곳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
그러지 말고 좀 봐줘. 이렇게 빌 테니까 제발. 이 세상엔 말이야, 사과해서 용서받을 수 있는 일과 그러지 못한 일이 있어. 너희는 절대 용서 못해. 입만 벌려도 거짓 오라가 뿜어져 나오는구먼 뭘. 지, 진짜야? 진심이라니까? 그래, 진심이라고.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어. 그럼 그 말이 진짜인지 시험 좀 해봐야겠어.
한 장소에서 십 년을 살고 오면 믿어줄게.
정말로? 다행이다. 목숨만큼은 건졌네.
으, 너무 더워.
목이 말라. 여긴 대체 어디야? 여긴 에티오피아의 달롤이야. 에티오피아?
연간 평균 기온도 엄청 높고 최고 기온은 무려 사십육 점 칠 도지.
이, 이딴 곳에서 어떻게 살아? 걱정 마. 옛날엔 사람이 살던 마을도 있었어. 어떻게든 되겠지.
그건 옛날이라며. 그래도 괜찮아. 호수도 있다고. 물도 있는데 뭐 어떻게든 되겠지.
물은 있나 보네. 그럼 십 년 후에 데리러 올 테니까 한번 열심히 살아보라고.
일단 물, 물부터 찾자.
오, 바로 여기 물이 있네. 꼭 살아남아 줄게. 염분 농도도 높고 산성이야. 강산성 물이라고. 어? 무슨 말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만약 도망이라도 가면 알지? 우구모리 그룹과 사이다 재벌이 인공위성으로 다 지켜보고 있다고.
그, 알아, 안다고.
여기서 살 수밖에 없겠구나.
<laughs> 이누즈카 씨도 참 너무하신다니까.
너만 하겠냐?
이렇게 켄타 씨와 켄타 씨 아버님 그리고 부하들은 에티오피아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집을 부수고 일부러 보잘것없는 집을 지은 건 마모루 씨에게 사정을 듣고 일단 켄타 씨가 저에게 흥미를 잃게 만들고 부하들을 친구들로부터 떨어뜨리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하들이 떨어지자마자 사이다파의 조직원들이 붙잡아줬다고 합니다. 왜 그러셨어요? 왜 그렇게 모진말까지 한 저를 구해주신 거죠?
우리가 몇 년지기 친구인데.
츠바키 씨가 거짓말하는 걸 모를 리가 없죠.
네가 말하는 걸 듣고 상당히 골치 아픈 일에 휘말렸다는 건 바로 눈치챌 수 있었어. 그 후로 우리를 멀리 대한 것도 말이야.
아미 씨, 코하루 씨, 그래도 거짓말이라고는 해도 전 그렇게 심한 말을 했는걸요? 저는 이제 친구로 지낼 자격이 없어요.
자격? 하긴 없지.
에? 아미? 그렇겠죠.
그래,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친구가 자격은 무슨.
왜, 왜 그러는 거예요, 아미? 츠바키 씨는 저희의 행복을 위해 희생하려고 했잖아요.
네 행복은 곧 우리의 행복이야. 네가 불행하면 우리도 불행하다고. 너나 할 것 없이 행복을 함께 나누는 것. 그게 바로 친구 아니야? <laughs> 크크크. 이제야 알았나 보구만. 그렇다면 다시 친구 자격을 주도록 하지.
뭔가 재수없네요.
조용히 해, 에어.
에어 아니에요.
미안해, 츠바키. 좀 더 빨리 구해줬어야 했는데. 그리고 고마워. 우리를 지켜주려고 한 거.
츠바키 씨가 불행해지는 건 싫지만 지켜주려고 한 건 기뻐요. 고마워요. 저야말로, 저야말로 정말 고마워요. 저는 아미 씨, 코하루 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 나도 좋아.
저도 좋아요. <laughs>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인가 봅니다. 이렇게 제 행복을 생각해주는 친구들이 있다니. 아미 씨, 코하루 씨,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츠바키 엿먹이기 부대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